아, 안녕? 손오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보여주려고 카메라를 켰냐? 제가 가진 물건들 중에 되게 쓸데없는 물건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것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쓸데없지만 내가 왜 샀느냐? 또 이게 중요하겠죠? 모르겠어요. 저랑 비슷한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쓸데없는데 이쁘고 귀엽고 어, 쓸데없고 뭐 그런 그런 물건들을 좋아해요, 제가. 어, 그런 물건이 아주 많진 않지만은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럼 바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짠! 얘네들이 다 제가 생각하는 쓸데없는 물건들인데 원래 이사를 하면서 다 버렸어요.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버렸지. 응? 음. 뭐 이쁘게 갖춰놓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귀찮기도 하고, 어쨌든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음, 한때 되게 유행했던 <laughs> 떡라이프 선글라스. Bitch, get out the way. 한때 되게 유행했었죠? 이 선글라스가 엄청 유행했었는데 쿠팡에서 샀었나? 한 사천 원인가? 인터넷에서 샀던 선글라스입니다. 진짜 쓸데없죠. 어, 좀 닦을 걸 그랬나? 너무 더럽네. 진짜 쓸데없는 거. 어. 근데 그때는 옛날에는 이거 사고 되게 친구들이랑 재밌게 잘 놀았거든요. 그래서 후회는 없다. 다음은 짠! 이렇게. 이건 재떨이인데 제가 재떨이가 딱히 필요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가지고 있냐? 이건 산 건 아니고 예전에 제가 방송국에서 일을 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너무나도 영광스럽게도 미국에서 온 항공모함에 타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방문을 해서 받았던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선물 중에 하나라는 거는 여러 개가 있다는 거겠죠? 되게 많았는데 미국 과자 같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모자, 실제 항공모함 승무원들이 쓰는 모자를 선물을 받았었고, 그 모자는 지금 아버지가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재떨이. 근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너무 이뻐요. 안에 그림도 이쁘고.
뭐 이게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네. Australian? 어? 아, 한국말에서 받은 게 아닌가? 제 기억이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도 오래전 일이라. 어쨌든 이 쓸데없는 재떨이. 그리고 짠! <laughs> 귀엽죠? 근데 얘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얘도 사실 진짜 별 기능 같은 거 없거든요? 그래도 얘보다는 기능이 많을 거야. 왜냐면 얘는 뚜껑이 열리거든. 작은 물건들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여기 이런 케이블을 넣어놨었거든요. 뭐 넣고 뚜껑 닫고 이렇게 두는 거야. 그냥 그냥 이렇게 둬. 이쁘네. 근데 진짜 쓸모없죠. 어. 근데 쓸모없지만 너무 귀엽잖아요? 귀여운 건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 어, 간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짜잔. 근데 얘는 되게 유명한 물건일걸? 생긴 건 이렇게 우주인 같이 생겼는데 뭔가 되게 설명하기 힘든 그런 빛이 나옵니다. 조명이죠, 조명. 근데 이거, 이거는 진짜 좋은 게 밤에 좀 어두울 때 켜놓잖아? 그럼 진짜 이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리모컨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오, 보여요? 뭔가 되게 뭔가 이런 게 있어요. 오, 이뻐. 이쁜데? 밝기 조절도 할 수 있고 색깔도 바꿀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을 가장 좋아합니다. 오묘하게 초록빛, 파란빛, 그러니까 이런 느낌? 그리고 이 점점점 땡땡땡땡 있잖아요? 이게 별을 표현한 거래. 얘도 끌 수가 있습니다. 꺼졌죠? 다시 켜면 짠! 오! <laughs> 이쁜데? 켜놓고 갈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이게 뭘까요? 저도 사실 모릅니다. 그냥 보들보들하고 푹신푹신하고 말랑말랑 쿠션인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이거는 다이소에 갔다가 거기서 산 거거든요. 오천 원이었나? 다이소에서 오천 원이면은 엄청 비싼 거죠. 근데 오천 원인가 주고 산 쿠션입니다. 근데 딱히 머리를 베거나 뭐 쿠션의 역할로 사용을 하잖아요. 그럼 되게 불편해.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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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잉. Made in China. 아무튼 이 쿠션 진짜 쓸모없는, 심지어 쿠션의 기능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쿠션.
그리고 짜잔. <laughs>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 처음에 제가 얘를 보고 아 진짜 얘는 데려가고 싶다, 거의 망설임 없이 얘는 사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일단 생긴 게 사기잖아. 너무 귀엽잖아. 미친 거 아니야? 오리 맞지? 병아리인가? 얘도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한 이천 원인가? 했을 거야. 아마 이천 원 했을 거야. 진짜 쓸모없다 얘도. 봐봐. 되게 하찮게 생겨가지고 아무런 기능도 없고, 근데 귀여우니까 용서해준다. 안녕 안녕. 벌써 끝났네. 그리고 진짜 쓸모없는 거. 밥 먹고 똥이나 쌀 줄 알지. 근데 귀여우니까 용서가 됩니다. 그리고 더 보여드릴게. 어, 짠. 제가 깔고 있었는데 발매트입니다. 그냥 진짜 발매트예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그냥 이런 느낌이야. 침대에서 나와서 바로 밟을 수 있게. 그럼 이거는 대체 왜 샀냐? 이뻐서 샀습니다. 다른 이유가 뭐 있겠어. 되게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하거든요. 유일하게 제 기능을 하고 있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맨발로 이거 밟으면은 기분 되게 좋거든요. 푹신푹신하고. 근데 너무 이쁘잖아. 지금까지 제가 모아온 쓸데없는 물건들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보셨을란가 모르겠네요. 아, 저기 하나 더 있는데. 으짜! 하나 더 있어. 짠! 진짜 쓸모없지. 심지어 얘는 기능도 없어. 근데 귀엽잖아요. 그래서 샀습니다. 얘보다 더 열받는 게 뭔 줄 알아요? 바로 이거야. 얘는 심지어 프로펠러도 달려있어. 심지어 잘 돌아가. 존나 열받습니다. 근데 귀엽다. 응? 어쨌든 제가 이렇게 쓸데없는 물건, 쓸모없는 물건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사실은 저한테 굉장히 소중한 물건들이거든요. 이 물건들 하나하나 아주 아주 작게나마 추억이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소중한 물건들입니다. 지금 이 공간에 아마 쓸데없는 물건들, 쓸모없는 물건들 점점 더 많이 늘어날 거거든요. 지금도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결제를 기다리는 애들이 또 있단 말이야. 나중에 그 아이들을 제 손에 넣게 되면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다들 제가 가진 물건처럼 귀엽고 이쁜 거 많이 보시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음. 아씨, 언제 다 치우냐. 이씨.